자, 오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9장 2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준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는 조상 다윗이 한 모든 것을 그대로 본받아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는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성전 동쪽 뜰에 모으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말하였다. 레위 사람들은 나의 말을 잘 들으시오. 이제 그대들 자신을 먼저 성결하게 하고 또 그대들의 조상이 섬긴 주 하나님의 성전을 성결하게 하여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말끔히 없애도록 하시오. 아멘. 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저 요즘 이제 환절기가 와가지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 비염 있어요? 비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염이 있는데, 그래서 환절기라 그런지 기침도 많이 하고 콧물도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코를 좀 훌쩍이면서 이렇게 방에 있었는데, 전사님이 이번 주에 방에 이렇게 좀 코를 계속 훌쩍였나 봐요. 그랬더니 누가 저한테 와서 아, 네가 청소를 안 해서 그렇다 라고 하면서 먼지가 많은 데서 이렇게 있으니까 너가 이렇게 코 훌쩍이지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그런가 하고 방을 좀 치워봤거든요. 오랜만에 방을 좀 치워봤더니 좀 코가 확실히 좀 덜 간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청소가 좀 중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청소 잘하나요? 청소? 누가 잘한다 했죠? <laughs> 은겸이 청소 잘해요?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자, 여러분들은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해주시죠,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다 여기 공주 왕자님들이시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해주시는데, 제가 한 2년 전인가 이제 제가 어디 학교에 막 이렇게 출강을 이렇게 다니게 될 때가 있었는데, 전사님이 분명히 전사님 학생 시절에는 이제 종례 끝나면은 다 같이 이제 막 구역 나눠서 청소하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막 제가 그 간 학교에서는 이제 막 애들이 종례 끝나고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엥? 왜 청소를 안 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알아봤더니 이제는 막 외부 청소 업체가 와서 청소를 해주는 곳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러분들 세대는 이제 정말 그런가? 라고 생각하면서 아, 이제 여러분들에게 청소는 진짜 좀 남이 해주는 영역이겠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적들이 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대해서도 바라보자면 오늘 말씀에 청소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오늘 말씀도 지난주에 이어서 역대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대하를 요즘 다루는 것은 요즘 우리가 큐티 본문을 말씀 묵상을 아침 묵상을 역대하를 나가고 있기 때문인데, 여러분들 큐티 하고 계시나요? 큐티 하세요?
네, 자신 있게 끄덕이는 친구가 승재밖에 없는데, 제가 카카오 채널 관리를 하면서 이제 바라보니까 큐티하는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려는 친구들은 한 4-5명 정도 되는 것 같고, 우리 이렇게 많이 인원이 있는데, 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제가 큐티하자고 하는 그런 찔림에 선한 양심에 따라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지난주 말씀 제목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지난주 Rebuilding. Rebuilding이 끝이 아닌데? Rebuilding Faith. 아, 그쵸, 맞습니다. 자, 신앙을 다시 세워가는 것인데요. 자, 다시 세우려면 어떻게 되어 있어야 되죠? 다시 세우려면 무너져 있어야 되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처럼 역대하 시기는 신앙이 매우 매번 이렇게 무너지던 시기. 이제 여러 왕들이 역대하 시기에 막 줄줄이 등장해요. 이름도 알 수 없는 왕들이 막 나오는데, 그 왕들이 매번 매번 하나님을 잘 믿었다가 믿지 않거나 아예 믿지 않거나, 잘 믿었는데 분명히 어느 순간 마지막에는 또 무너져 있는 그런 일들이 아주 아주 많이 발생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 백성들은 그 시대의 역대하에서 왕들은 계속 그렇게 해서 타락하고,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렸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런 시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앙은 껍데기만 남았고 예배는 형식적으로만 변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 오늘 29장 2절부터 5절 여기에 바로 전 내용, 어제 큐티 본문이었는데 28장 1절입니다. 28장 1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올바른 일을 하지 않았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이 한 대로 하지 않았다. 네, 여기 보시면은 아하스라는 왕이 등장해요. 아하스. 자, 이 사람이 어땠대요? 여기 말씀에서? 네, 주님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는 조상 다윗이 한 대로 행하지 않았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 말인즉 그 아하스라는 왕은 다윗의 후손, 즉 남유다라는 나라의 왕이었어요. 자, 우리 5절도 한번 함께 볼까요? 5절. 자, 5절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께서 그를 시리아 왕의 손에 넘기시니 시리아 왕이 그를 치고 그의 군대를 많이 사로잡아 다마스쿠스로 끌고 갔다. 또 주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의 손에 넘기시니 이스라엘 왕이 그를 크게 쳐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다. 자, 이때 하나님이 이 아하스라는 남유다라는 왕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했대요? 여기 말씀에서 네? 어떻게 했대요? 맞아요. 자, 이 하나님이 이 시리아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패하게 하고, 그리고 이때는 이스라엘이, 옛날에 이스라엘이 하나였는데 이때 이스라엘이 남유다랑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나뉘었어요. 그래서 이 남유다라는 왕의 어떤 아하스를 북이스라엘에게도 패하게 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이리 치이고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그런 남유다의 아하스였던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인생이 삶에 이렇게 어려워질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은 보통 나를 찾으실 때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삶이 어려워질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기 마련이잖아요. 근데 이때 아하스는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보통 찾으실 때 뭐 승윤아 이렇게 따뜻하게 찾지 않으세요? 저한테는 되게 따뜻하게 하나님이 찾아오시기도 하셨던 것 같은데, 전도사님이 근데 또 경험한 하나님은 굳이 이렇게 제가 분명히 처음에는 전도사님한테 따뜻하게 말씀해 주세요. 전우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던 것 같은데, 제가 말을 안 듣고 또 제 맘대로 이렇게 행동하다 보면은 저한테서 못 알아들을 것을 아셨는지 고난을 통해서 제 삶에 여러 가지 고난들을 주시면서 전우야 이렇게 살면 안 돼 라고 저를 이끌어 가시는 것들을 전도사님은 좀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아하스에게도 하나님이 고난을 주셨던 거죠. 아하스가 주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으니까 시리아 전쟁에서 패하게 하고 북이스라엘 전쟁에서 패하게 하고 그 나라를 좀 어렵게 만들어서라도 하나님이 야, 너 그렇게 나를 안 따라가면 안 돼. 너 네 조상 다윗이 했던 것처럼 나 따라가야지 라고 했던 거예요. 근데 아하스가 정말 그렇게 했을까요? 오늘 말씀 저기 보시면은 28장 22절부터 25절 여기가 이제 긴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사태가 이렇게 악화되었는데도 아하스 왕은 주님께 더욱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마스쿠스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시리아 왕들이 섬긴 신들이 그 왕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면 그 신들이 나를 돕겠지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이러한 일이 오히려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다. 그뿐만 아니라 아하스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는 기구를 거두어다가 부수고 또 주님의 성전으로 드나드는 문을 닫아 걸고 예루살렘 이곳저곳에 제단을 쌓고 유다의 각 성읍에 산당을 세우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여 조상 때부터 섬겨온 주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많은 고난들, 이제 전쟁에서 패하게 하고 또 패하게 하고 나라를 어렵게 해서 정신을 차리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근데 이 아하스라는 왕은 좀 반골 기질이 있었나 봐. 말을 안 들어서 혼을 냈는데, 아, 나를 혼내? 나 더 안 들어. 이렇게 해버렸던 거죠. 그래서 아하스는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서 이렇게 치시니까 더 엇나갔어요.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처럼 더욱 범죄해서 어떻게 했냐면은, 저 시리아 사람들이 나를 이겼네? 저 시리아 왕이 나를 이겼네? 그럼 저 시리아 사람들이 믿는 신을 따라가야겠다. 저 신이 이기는 신인가 봐. 라고 하면서 되게 발상의 전환으로 그 시리아 사람들이 믿는 신을 따라갔던 것이죠. 그렇게 자신이 믿던 하나님을 내팽개친 거예요. 그렇게 해서 나 이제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 뭐 전쟁도 안 이겨주고 다 저주잖아. 이러면서 성전문도 닫아. 하나님 안 도와주고 나 버리셨잖아요. 라고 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성전은 여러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지고 먼지와 거미줄만 가득 쌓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이 이제는 거룩한 장소가 아니라 잊혀진 건물로 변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고 아무도 제사를 지내지 않은 시대가 오늘 본문이 나오는 그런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죄에 대해서 점점 무감각해지고 죄가 죄로 느껴지지도 않고 하나님 없어도 괜찮다라고 말하던 시대였어요. 그렇게 나라가 조금씩 하나님과 멀어지던 시대였던 것이죠. 그 시대가 바로 우리가 읽은 역대하의 현실이었습니다. 근데 이 역대하 상황이 어떻습니까? 남일 같나요? 여러분들 여전히 하나님 없이 잘 살고 계시지 않나요? 하나님 없이 살아도 괜찮아. 혹은 하나님이 분명히 계신다고 하지만 하나님 그렇게 의지하면서 살아가시고 계십니까? 그냥 이번 주 일주일 아무 생각 없이 지내다 보니까 아, 예배 와서 주일 됐네, 예배 와야지 하고 오시진 않으신 건가요? 이 역대하의 상황이 별반 우리의 삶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이죠. 전사님도 저의 상황들이 너무 안 풀리고 이렇게 첩첩산중 마냥 있고 큰 산 하나 넘었더니 더 큰 산이 나를 찾아온 것 같은 이 엄청난 현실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게 이렇게 고난만 주어진다고? 라고 하는 삶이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 그냥 내 힘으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아하스처럼 살아왔던 삶도 있었던 것이죠. 삶이 너무 힘들고 바쁘고 해야 할 것들은 넘쳐나니까 기도는 점점 줄어가고 예배는 그냥 형식이 되고 마음은 닫혀진 채로 그냥 주일은 그냥 주일이니까 잠깐 왔다 가고 그냥 또 내 삶은 다시 월요일이 돼서 내일 내 월요일이 돼서 나의 삶들은 그냥 내가 헤쳐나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진 않느냐 이 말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큐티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삶이 바쁘고 학원 숙제가 넘쳐나고 그렇게 미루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안 하는, 옛날엔 분명히 우리 생명숲 친구들이 정말 큐티를 잘하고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올라오는 큐티들 보면은 전혀 안 하고 계시잖아요. 시험 기간이 찾아오니까 우리 제자훈련 우리 성경 읽기를 하고 있는데 시험 기간이 찾아오니까 우리 고등학생 친구들은 뭐 손도 못 대고 있고 중학생 친구들도 점점 그 시험 기간이 돼서 밀리다 보니까 포기하고 안 올리게 되는, 아니면 애초에 아, 난 절대 못해, 네 장 어떻게 읽어 하루에, 이런 마음 가지고 살아오진 않으셨습니까? 오늘의 문제가 바로 이 문제라는 것이죠. 아하스의 시대처럼 우리 마음속의 성전이 불이 꺼지고 하나님이 계실 자리가 점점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 바쁘니까 좀만 있다 할게요. 아 힘드니까 좀만 쉬었다 할게요. 아 나 지쳤으니까 나 좀 회복되면 다시 할게요. 라고 여러분들 그렇게 그런 마음 가지고 하고 있진 않으시냐는 거죠. 근데 하나님, 여러분들을 아하스가 그렇게 하나님을 따르지 않아서 벌을 받았던 것처럼 그 벌이 무서워서 여러분들 하고 있진 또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줘야만 하는 분이세요? 또 내 삶이 막혀가지고 바빠지고 힘들 때마다 가장 먼저 놓는 게 하나님이진 않으십니까? 우리 9월 찬양예배 때 분명히 우리 고백했잖아요. 하나님, 주님만이 나의 왕이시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하고 내 삶의 주관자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백했는데 여전히 여러분들의 삶이 안 풀리면 아 그냥 다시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나 예배 드리니까 나 하나님 믿으니까 내 삶 평탄해야 되는데 아 내 삶이 왜 이렇게 고난 많은 거야 라고 하면서 아 그럼 지금 하나님 잠깐 놔야겠다. 내 삶 좀 내가 주체적으로 해내 봐야겠다. 내 문제들 내가 해결해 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살고 있진 않으시냐 이 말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예배가 멀어지고 예배가 다 죽어가고 성전문은 닫혀진 그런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라는 왕이 등장합니다. 히스기야라는 사람이 왕이 되었대요. 이 시기에. 여러분들 이 시기에 왕이 되면 여러분들 왕이 되면 기쁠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이 시기에 왕이 되는 건 그렇게 기쁘지 않았을 것만 같아. 왕이 분명 난 진짜 이 나라의 가장 최고 권력자 왕이 되었는데 이 시기에 왕이 되면은 아 너무 해야 할 것들이 많은 거야. 뭐 이미 나라가 거의 무너져가는 상황 가운데에서 왕이 되온 거면 그건 그냥 왕이 아니라 거의 짐을 떠안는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지 않았겠어요? 나라 꼴이 말이 아니었다라고 해요. 여기저기서 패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거의 망하기 직전에 그런 나라를 이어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때 히스기야는 결심을 하고 하게 된 가장 먼저 한 사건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2절과 3절 한 번만 다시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다. 그는 왕이 되던 그 첫 해 첫째 달에 닫혔던 주님의 성전문들을 다시 열고 수리하였다. 자, 여기서 히스기야가 가장 먼저 한 게 뭐였대요? 예, 맞아요. 굳게 닫혀있던 성전문을 열었다라고 합니다. 나라가 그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전도사님이 왕이 되었다면 일단 경제적으로 좀 이렇게 손 좀 봐보고, 정치적으로 이런 것들을 좀 손 좀 봐보고, 사람들 좀 다시 세워보고, 그런 일들을 가장 먼저 할 것 같은데, 히스기야라는 사람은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 것이 뭐라고요? 주님이 굳게 닫혀있던 주님의 성전문을 열었다라는 것이에요. 히스기야는 가장 먼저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는 것을 먼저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히스기야는 알고 있었던 거야. 아, 이 나라가 망한 이유가 뭐 내가 뭘 잘못해서, 그때 왕들이 뭘 정치적으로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신앙이 가장 무너져서였구나 라는 것을 이미 알았던 것이죠. 나라가 무너진 이유가 경제 때문도 군사적인 이유 때문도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이 나라가 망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히스기야라는 사람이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한 것이 그 성전문을 수리하고 열었다라는 것이죠. 그 성전문을 열었다라는 게 단순히 뭐 교회 건물 문을 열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을 다시 회복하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닫혔던 문을 연다는 것은 하나님 다시 들어오세요, 다시 이 나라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라는 고백의 행동이었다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신앙의 자리를 회복하라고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이 무너졌을 때 삶이 너무 바빠서 내가 지금 현실적인 문제들만 해결해내느라고 그렇게 허덕이느라 신앙이 여전히 무너져 있고 예배의 자리가 닫혀버린 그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현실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에서 신앙의 자리를 다시 회복해가는 일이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옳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히스기야를 바라보셨고 그렇게 일한 히스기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성전을 회복시키고 그가 왕으로서 하는 행보들을 다 도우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질문들이 저는 좀 들었어요. 아, 역시 하나님은 내가 하는 것에 따라서 나에게 주고 안 주고를 좀 결정하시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뭐 기도하고 예배 드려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은 옳은 신앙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나의 행위에 따라서 내가 예배를 잘 드리고 예배를 잘 드리지 않아서 무엇을 주고 무엇을 주지 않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 아니 그러면 내가 왜 예배해야 돼? 하나님 어차피 하나님 마음대로 나한테 주실 건데 내가 왜 예배해야 돼? 라는 질문들이 들지 않으세요? 왜일까, 수정아?
왜 예배해야 해? 근데 요즘 제자훈련하면서 이런 질문들을 하니까 좀 재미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의 기상천외한 답들이 막 나와요. 특히 청일이가 아주 알 수 없는 질문들을 막 저에게 던지는데, 네. 수정아, 왜일까? 왜 하나님이 주시고 싶으면 주고 안 주고 싶으면 안 주시잖아. 그런데 왜 우리는 또 예배에 나와야 돼? 잘 모르겠어? 자, 왜냐면은 우리가 인생이 하나님이 우리를 돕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라고 우리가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능히 우리를 이기시게도 지게도 하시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따라서 따르지 않아서 우리의 행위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그것들을 주시기 위해 혹은 내가 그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는가라는 것이죠. 그것은 내가 하나님 잘 믿으면 좋은 대학에 붙고 예배 열심히 드리면 시험 잘 보고 기도 잘하면 내가 벌 안 받겠지라는 마음으로, 그런 믿음은 거래예요. 거래. 여러분들. 예배가 아니잖아요. 거래잖아요. 하나님이랑 거의 딜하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은 그런 거래를 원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잘해서 사랑하고 못해서 버리는 그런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태 전도사님이 매번 매번 할 때마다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언제나 구해야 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오늘 말씀에서 히스기야는 그랬다라는 거죠. 아, 내가 이 나라를 다시 잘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성전문을 재건한 것이 그저 그 행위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상을 바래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나라의 신앙을 다시 세워가고 예배의 자리를 다시 세워가는 것을 원하시니까 그것들을 가장 먼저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회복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게 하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 그 사랑을 온전히 느껴가는 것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려야 하고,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찬양해야 하고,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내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맞춰가는 일이 예배의 회복, 오늘 히스기야가 한 성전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배는 그래서 그렇게 내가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한테 아 그럼 내 삶에 왜 이렇게 또 고난이 있어? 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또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먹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인간들이니까 하나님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빠르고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말씀하는 거죠. 이렇게 팡 치실 때 부모님들이 여러분들 매를 왜 들어요? 그냥 여러분들 때리고 싶어서 들겠어요? 그게 아니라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절대 하면 안 되는 그것들을 가장 바른 길로 빠르게 인도해 가시려고 하는 행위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고난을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이유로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미워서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고난을 주는 게 아니라 그때 나를 더 바라봐. 그때 그 고난 중에 너가 가장 혼자 있을 그때 그곳에 있을 나를 바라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랑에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여러분들 회복의 시작입니다. 그 사랑을 무시하면은 하나님과 여전히 관계는 더 멀어질 것이고, 그 사랑에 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이 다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위해서 더 크게 일하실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그런 사랑에 순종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순히 성전을 청소한 것을 넘어서 그 예배를 세우고 무엇보다 하나님께로 가장 먼저 나아가는 시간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히스기야는 그렇게 자신만을 예배한 자리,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4절과 5절을 통해서 히스기야는 주변 사람들 모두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자, 4절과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멘. 히스기야는 공동체를 회복하기 원했어요. 그 나라를 회복하기 원했어요. 왕이니까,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니까 우리 모두가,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모두가 회복되어야 된다라고 말한 것이죠. 그래서 근데 히스기야는 알았던 거예요. 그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누가 회복되어야 된다? 여기 말씀에서처럼 아니 개인 각자 가장 너 자신을 먼저 성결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히스기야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가장 먼저 내가 먼저 성결하게 하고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먼저 성결하게 변할 때 그 공동체가 회복되게 될 것이고, 나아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있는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전도축제 기간이 다가오고 있어요. 맞죠? 우리 11월 첫 주가 이제 전도축제로 이루어지고 오늘 전도축제 개막식이 또 시작될 텐데, 여러분들, 전도가 어떤 걸까요? 전도라는 게 그냥 야 교회 와, 야 하나님 믿어 하는 것을 넘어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다고 그 친구가 정말 교회 오고 변화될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그 친구에게 가장 좋은 전도의 방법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이 하나님 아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모습을 그 친구들에게 가장 먼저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은 전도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가장 먼저 받은 사람으로서 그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먼저 보여주는 사람이 될 때, 아, 역시 쟤네들은 뭐가 달라도 달라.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해보게 되고, 아, 쟤네들 교회 다닌대. 쟤네 하나님 믿는데, 아, 저렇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사랑을 저렇게 표현하는구나 라는 것을 배워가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전도가 그저 행위적으로 야 교회 와, 야 교회 오면 뭐 준대, 뭐 준대를 넘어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 그것이 전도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회복되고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나타낼 때 이 공동체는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숲의 예배가 더욱더 회복될 것입니다. 먼저 성결하게 하고 그 성결함으로 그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을 먼저 누리면서 나눌 때 우리가 살아나게 될 것이라고요. 제가 엄청 예전에 이제 저는 청소년기를 졸업하고서 청년의 시절로 있을 때 청소년 교회의 로고 슬로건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을 하나 들었던 것이 있는데, 살아서 살아내고 살리는 이라는 슬로건을 제가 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 말이 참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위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살아서 그렇게 살아내고 그 세상을 살아내고 그렇게 주변을 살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살아서 살아내고 살릴 때 하나님이 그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서 그 모든 것들을 더하실 것이라고요. 힘들 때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이 그렇게 도와주실 것이라고요. 그렇게 우리 이제 함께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우리 생명숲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갈 때 우리가 그 사랑을 가장 먼저 받은 사람으로서 고백하는 시간들이 되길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된다라는 것은 그저 교회를 세워가고 성전문을 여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먼저 받은 사람이 그 사랑을 나누면서 나아갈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고백하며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